히알루론산 주사도 보통 육 개월 간격으로 맞게 되는데요. 한 번 맞을 때는 일주일 간격으로 삼 회 맞는 게 일반적이고 요즘엔 한 번 맞는 주사도 나와 있습니다. 한 번 맞는 게 좀 유용하긴 한데 한 번 맞는 주사가 사실 바늘이 좀 굵어요. 그리고 약도 좀 진하고요. 그래가지고 좀 맞을 때 좀 아픈 거는 있습니다.
그 효과는 똑같나요?
그래가지고 효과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나 안 아픈 거 맞을래?
요즘 정형외과 가시면 주사의 종류가 상당히 많아서 많이들 헷갈리시죠? 최근 정형외과에서 관절에 쓰이는 주사의 종류는 뼈주사라고 불리는 스테로이드, 연골주사라고 불리는 히알루론산 주사, 프롤로 주사, 콜라겐 주사, 디엔에이 주사라 불리는 피디알엔 주사까지 너무 많은 종류의 주사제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많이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이번 기회에 제가 각 주사별로 정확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주사 치료의 기본 원칙은 염증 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근골격계의 통증의 원인은 염증이거든요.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뼈주사와 연골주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스테로이드 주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흔히들 뼈주사라고 많이들 아시는데요. 심한 염증이나 급성 염증에 사용하게 됩니다. 이게 실제로 뼈에 놓는 것은 아니고 관절이나 힘줄에 주사를 사용하게 됩니다. 우리 스테로이드는 말 그대로 우리 몸에 있는 호르몬 중에 하나인 부신피질 호르몬을 합성해서 만든 성분이에요. 부신피질 호르몬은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분비되는 물질인데요. 이것을 주사제로 만들어서 사용하게 되면은 매우 강력하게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를 가지게 되기 때문에 이를 약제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염증이 심한 부위에 정확한 진단하에 잘 사용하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명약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 맞을 경우에는 약물을 남용하게 되면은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담해서 정확한 진단하에 적정량만 사용해야 합니다. 부작용으로는 국소주사를 맞을 경우 근육 및 건조직이 약해지거나 파열이 될 수 있고요. 가끔 주사 부위에 백반증이 생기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연해지거나 사라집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요. 보통 권고하는 주사 주기는 삼 개월에 한 번, 일 년에 삼 회에서 사 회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스테로이드를 약으로 먹는 경우에는 전신적인 부작용이 굉장히 다양하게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꼭 전문의와 상의해서 처방받아야 하는 게 이 스테로이드입니다. 그렇지만 굉장히 좋은 약제이고 워낙 다양한 분야에 쓰이기 때문에 잘만 활용하면은 굉장히 유용한 주사이기도 합니다. 가끔 스테로이드는 무조건 맞지 마라 뭐 이런 말들도 하시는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고요. 잘 사용하면 정말 괜찮은 치료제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연골주사라고 불리는 히알루론산 주사가 있습니다. 염증을 줄여주고 퇴행성 관절염이 왔을 때 무릎의 윤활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스테로이드보다 바로 낫는다는 느낌을 주지 않아서 효과가 좀 떨어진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스테로이드가 너무 강한 약품이라서 상대적으로 비교가 돼서 그런 거고요. 히알루론산 주사는 스테로이드보다는 천천히 낫지만 스테로이드와는 다르게 관절의 윤활 역할도 하는 데다가 부작용은 거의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히알루론산은 원래 연골을 구성하는 물질 중 하나로 연골 성분이거든요. 관절 내부에는 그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는 관절 윤활액이 있는데 그 주요 성분이 바로 히알루론산입니다. 그래서 연골주사라고 부르게 된 것 같고요. 연골주사는 관절 내부에서 윤활 역할 및 염증을 가라앉히는 역할을 해서 통증을 조절해 줄 수가 있어요. 히알루론산 주사도 보통 육 개월 간격으로 맞게 되는데요. 한 번 맞을 때는 일주일 간격으로 삼 회 맞는 게 일반적이고 요즘엔 한 번 맞는 주사도 나와 있습니다. 무릎 주사는 많이 맞으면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히알루론산 주사는 그렇게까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주사 치료제에 대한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주사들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형외과 관련된 질문사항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영상을 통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